자, 그림과 같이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에이엔이 양수다. 이제 딱 써놓고 가고, 여기에 대하여 쌍곡선, 그럼 이 쌍곡선이 등장을 하는데 일단 쌍곡선이란 말 자체가 부담스럽겠죠. 이것도 이천이십이 학년도입니다. 수능 선택으로 볼 때인데, 우리 이제 논술 모의고사 하면서도 이 차 곡선, 타원이나 쌍곡선에 대해서 좀 간단히 정리한 바가 있고, 그 다음에 팔월 달에도 기하 또 하겠지만은, 근데 이 문제는 쌍곡선에 대해서 전혀 몰라도 푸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결과적인 얘기지만은 그냥 하나의 곡선인 거예요. 쌍곡선이건 뭐건 하나의 곡선입니다. 당연히 곡선이 되겠죠. 엑스와이의 관계식으로 식이 표현돼 있으니까 엑스와이 평면에 존재하는 어떤 도형이 되겠죠. 어. 그런 도형인데 이거하고 y equal ln 일 플러스 x 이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난다는 것까지 알려주고 또 옆에 그림까지 그려져 있고, 그리고 이 점, 이 교점이겠죠. 교점의 x좌표를 비엔으로 이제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제시문을 참고해서 다음으로 답하시오. 제시문 내용 기역, 니은 두 개인데, 기역은 x가 양수일 때 이 ln 일 플러스 x보다 x가 항상 크다. 이 부등식을 알려주고 있고요. 이제 뭐 어디선가 이제 활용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 다음에 니은은 이 수열이죠. 우리 저번에 이제 이 수열이 증가한다는 것을 보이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다룬 바가 있는데 그걸 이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증가 수열이다. 물론 여기 등호가 안 들어가도 맞는 건데 등호를 넣어서 좀 더 넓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인데 일 번 들어갑니다. 수열 에이엔이 이런 부등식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 사이에 이런 관계식을 만족시킬 때 이 부등식 증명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부등식 증명, 부등식 몇 개 보여야 돼요? 당연히 두 개 증명해야죠. 두 개 증명합니다. 여기 앞에 빨간색 부등식, 여기 왼쪽 부등식 증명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뒤에 요 파란색 부등식 증명해야 되겠고, 두 개 각각 증명해야죠. 뭐 당연한 얘기인데, 여러분 이런 어떤 세 개 사이의 부등식을 증명하는 문제가 나왔을 때 제일 작은 쪽하고 제일 큰 쪽 둘이 대소 비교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부분 점수도 없어요, 이런 거는. 음, 그래서 이, 이 두 개에 이제 집중하셔야 되는 것이고, 자, 그러면은 왼쪽 빨간색도 봅시다. 에이엔 플러스 일과 비엔 사이의 대소관계를 먼저 증명을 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그림에 그려져 있네요. 그렇죠? 그림에 그려져 있는데 우리 답안지를 그림을 보라. 그럴 순 없잖아요. 어, 뭔가 설명을 해줘야겠죠. 그래도 에이엔 플러스 일과 비엔 사이 대소관계 보이는데, 그러면은 에이엔 플러스 이 어디 나왔나? 저 쌍곡선, 곡선의 방정식에 에이엔 플러스 일 있습니다. 에이엔 플러스 일. 그리고 얼른 봐도 y가 영일 때 양수 x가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는 거니까 뭐 x 절편이기도 하겠습니다. 하여튼 에이엔 플러스 일은 거기 등장하고 있고, 비엔이 뭐였죠? 비엔이 두 교점의 x좌표입니다. x좌표. 그럼 연립해서 y 소거했을 때 그때의 x값, 방정식의 해가 바로 비엔이겠죠. 그럼 이제 비엔에 관한 식을 쓰지 않을 수가 없겠네요. 어, 일단 써봅시다.
지금 여기가 이제 y 제곱이 돼 있고 여기 y 돼 있으니까 얘를 제곱해 가지고 ln 전체를 제곱해 가지고 연립을 하면 되겠죠. 그럼 저희 쌍곡선의 방정식을 y 제곱으로 정리를 해보면 y 제곱이 우변으로 넘어가면은 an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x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게 이제 y 제곱이고 그 다음에 여기 로그 함수 y 제곱 equal ln 일 플러스 x 요 전체를 제곱한 것. 그래서 여기 위에 거하고 여기 밑에 거하고 같다고 등치법으로 놓게 되면 이 방정식의 해, 양수해가 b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정식을 먼저 쓰죠. an 플러스 일 제곱분의 x 제곱 빼기 일 equal ln 일 플러스 x 요거 전체의 제곱. 요것의 양수해가 bn이니까 이 x 자리에 bn을 집어넣었을 때 성립해야 되는 것이죠. 이게 정의입니다. bn의 정의. 그렇죠? 그래서 이제 bn을 집어넣었을 때 성립하는 것인데 여기서 이제 바로 우리가 지금 뭘 해야 되냐면 먼저 an 플러스 일과 bn 사이의 대소관계를 보여야 되는데 an 플러스 일로 bn이 여기 식에 등장했네요. 식에 등장했어. 그런데 대소 비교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대소 비교하는 방법 세 가지를 일 학년 때 배웠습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도 여러 차례 언급한 것 같아. 첫 번째는 뭐예요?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빼가지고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두 번째는 그 비율이 일보다 크냐 작냐. 물론 둘 다 양수일 때. 세 번째는 제곱 빼기 제곱이 이 양수이냐 마이너, 네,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물론 양수일 때. 이제 그 세 가지인데 가만히 보니까 이 비율이 써져 있네. 써져 있어. 그럼 이걸 좀 활용해 볼까 생각해 볼 만 하겠죠? 그리고 둘 다 양수니까 이 제곱분의 제곱의 비율을 따지는 거와 똑같을 테고. 그러면은 지금 분자에 있는 게 크냐 분모에 있는 게 크냐 그건데 그럼 이 비율이 일보다 크냐 작냐 그게 문제가 될 것이고 그럼 일을 뺀 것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그게 문제가 될 텐데 제곱이 딱 나와버렸네. 네, 제곱이 나와버렸어. 게임 끝난 겁니다. 간단하게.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지금 비엔이 양수니까 진수가 일보다 클 테고 따라서 이 로그 값 자체가 양수인데 그걸 제곱했으니 양수가 되겠습니다. 영인 경우는 없겠죠. 그래서 여기서 양수라고 결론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말로만 합시다. 여기 분모보다 분자가 더 크다. 그게 결론이 되겠죠. 그래서 an 플러스 일보다 비엔이 더 크다. 물론 이제 양수임을 확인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an 플러스 일도 양수고 비엔도 양수고 그러니까 됐다. 됐고요. 다음 두 번째 이 오른쪽 부등식 비엔과 에이엔 사이의 대소관계를 밝혀야 되겠는데 자, 얘네들 또 어디 나왔나 봅시다. 비엔은 방금 나왔어요. 그리고 에이엔 플러스 일과의 관계를 우리가 방금 파악한 겁니다. 근데 에이엔은 어디서 등장하나요? 문제에서? 제시문에는 없잖아요. 제시문에는 에이엔 플러스 일 그리고 이제 비엔의 정의를 알려주고 있는 것이고 에이엔은 여기 일 번 문제에서 처음 나옵니다. 첫 번째 소망에서 에이엔 처음 나와요. 여기서. 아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퍼즐 맞추기를 하는 거죠.
방금 an 플러스 일하고 bn 사이의 대소관계를 밝혔는데 an하고 bn 사이의 대소관계를 밝히는 게 이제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이니까 아마도 an과 bn의 관계를 an 플러스 일이 매개하겠구나, 어? 연결시켜 주겠구나, 그런 짐작을 해볼만 하겠고, 자, 그러면은 일단 방금 한 거부터, 방금 여기서 뭘 했냐면은 an 플러스 일 제곱분의 bn의 제곱, 요게 일보다 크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방금 확인한 거예요. 확인했으니까 an 플러스 일하고 bn 사이에는 요놈의 제곱분의 일하고 요놈의 제곱분의 일하고 어디 되나요? 얘가 우변으로 이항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왼쪽에 큽니다, 지금. 그죠? 어, 요게 우리가 방금 확인하는 것이고, 자, 그러면 이것 가지고 연결해 볼까 시도해 보는데 지금 부등호가 an 플러스 일 제곱의 역수가 bn의 제곱의 역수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bn의 제곱의 역수를 쓸 수 있겠죠. 되겠죠? 일단 써봤습니다. 연결을 시켜줘야 되니까 써봤는데, 근데 여러분 이게 도움이 되나요 지금? 도움이 안 되죠. 이 부등식이 도움이 되려면은 같은 방향으로 돼야 되는데 부등호 방향이 반대잖아요. 도움이 안 됩니다. 어, 도움이 안 돼. 그래서 여기서 이제 an과 bn 사이가 어떻게 됐는지를 알 수가 없는 것이고, 그럼 다시 생각하는 거죠. 다시 생각합니다. 이게 쓸모가 없네. 쓸모가 없어. 그러니까 요게 요게 an 플러스 일과 bn 사이의 대소관계가 바로 나왔던 것인데 이것을 써먹으려고 했더니 쓸모가 없네. 쓸모가 없는 겁니다. 이제 시험 보다 이런 상황에 직면하게 되죠. 근데 그러면 여기서 이제 비엔하고 에이엔 사이의 대소관계를, 그러니까 얘를 비엔하고 연결시키면서 에이엔하고 비엔 사이의 관계를 만들어야 되는데 잘 안 되네요. 방금 한 결과를 써먹어도 안 되고. 여러분 시험보다 이럴 때는 또 혹시 제시문이나 문제의 조건에서 우리가 안 써먹은 게 뭐가 있는지 그런 질문을 던져봐야 됩니다. 의식적으로. 어. 시도 때도 없이 하라는 게 아니고 뭔가 그냥 내 페이스로 풀다가 풀어나가다가 막히잖아요. 막히잖아요. 그러면은 조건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문제 풀면서 안 쓴 조건이 뭐가 있나요? 뭐 별로 풀지도 않았지만 사실. 기역, 니은 하나도 안 썼잖아요. 어, 기역, 니은 하나도 안 썼어. 근데 기역으로 가볼까요? 니은으로 가볼까요? 일단 질러보는 겁니다. 기역을 가볼까요? 기역? 기역을 가보면은 왜? 엘엔 일 플러스 x가 여기 있으니까, 이 식이 있으니까. 예? 그리고 앞에서 우리가 an 플러스와 bn 대소관계 밝힐 때도 이 엘엔 일 플러스 x 꼴을 써먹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쨌든 요건 아직 안 써먹었습니다. 엘엔 일 플러스 x하고 x의 관계를 안 써먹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써먹을까? 일단 저걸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은 엘엔 일 플러스 x 제곱하기 전에 엘엔 일 플러스 비엔보다 비엔이 더 클 거 아니에요. 왜? 비엔이 양수 조건을 충족시키니까. 그러니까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는 건 아니고 x가 양수일 때 성립하는 것인데 비엔이 양수니까 이 제곱하기 전에 이 엘엔 일 플러스 비엔보다 비엔 더 크니까 또 다들 양수니까 제곱했을 때 이쪽이 더 클 거란 얘기죠. 맞습니까? 어, 이런 관계가 성립하겠죠. 이런 관계가 성립할 텐데, 자, 지금 이거 역시 에이엔 플러스 일과 비엔 사이의 관계입니다. 부등식. 그런데 지금 우리는 뭐가 필요하냐면은 에이엔과 비엔 사이의 관계식이 필요해요. 그러면 요걸 연결시켜야죠, 당연히. 요걸 당연히 연결시켜야죠. 요걸로. 자, 그러면 여기서 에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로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것을 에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의 역수만 남게끔 이것을 다 이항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갖다 붙이고 비엔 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그러면 얘만 남겠죠? 제곱분의 제곱만 남겠죠? 부등호 방향 이 방향이고, 그럼 여기서 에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의 역수만 남게끔 또 부등식의 양변을 양수 비엔으로 나누어 보면은 요게 일 플러스 비엔의 제곱의 역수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끝났네요. 요렇게 정리할 생각을 인간이 어떻게 하죠? 요 조건 써먹기 위해서죠. 요 조건 써먹어야만 에이엔 제곱이랑 에이엔이랑 연결이 될 테니까. 자, 그래서 다시 안 써도 될까요? 지금 일 플러스 에이엔 제곱의 역수, 이것이 더 작다. 이게 작다. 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이게 오니까 여기 일 플러스 에이엔 제곱의 역수가 작거나 같다. 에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의 역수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얘는 또 누구보다 작냐면은 일 플러스 비엔 제곱의 역수보다 작으니까 결국은 일 더하기 에이엔 제곱의 역수, 일 더하기 비엔 제곱의 역수 대소관계가 이렇게 확정이 되는 거니까 일 빼면 끝나는 겁니다. 일 빼고 역수 취하면 끝나는 겁니다. 또 다들 양수니까 제곱되면 더 끝나는 겁니다. 되겠죠? 어, 그래서 에이엔이 비엔보다 크다. 이런 부등식 증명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고, 여러분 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지금? 뚝딱뚝딱 퍼즐 맞추기입니다. 어떤 조건이 있고 뭘 해야 되는지, 혹은 막히면은 어떤 조건을 활용을 안 했는지, 그걸 써먹을 만한지, 퍼즐 맞추기, 퍼즐 맞추기. 그래서 논술에서 이런 경우가 많죠. 뭐 이론이 들어갈 게 뭐 있나요? 어, 그냥 뚝딱뚝딱 퍼즐 맞춘 겁니다. 이런 문제 많고 퍼즐 맞추기 잘 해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가봅시다. 이 번에서는 아, 이러면 이게 너무 낮으니까 우리 앞에 거는 다 했고 요거까지 갑시다. 두 번째 소문항에서 에이엔의 일반항을 준 것이죠. 에이엔의 일반항을 줬는데 이제 요 일 플러스 비엔의 로그, 그 다음에 루트 n 곱한 것, 이제 요 식의 극한을 구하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은 극한을 계산하라고 하는데 뭐냐? 앞에서 보였던 부등식의 하필이면 가운데 있는 것과 관련된 식이란 말이죠. 딱 보고 샌드위치 일단 생각하셔야 되겠고, 딱 보고 샌드위치인데 근데 여러분 먼저 이 앞에서 보인 부등식이 시도 때도 없이 성립하는 게 아니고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이 이러할 때 성립하는 거니까 주어진 일반항 에이엔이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지는 확인을 해줘야겠죠. 이제 확인할 생각만 하면 됩니다. 확인하는 건 어렵지 않죠. 지금 에이엔 제곱의 역수가 나오는데 제곱하기도 좋게 돼 있죠. 뭐 루트 있고 여기 이분의 일승이 있으니까 먼저 에이엔을 제곱을 해보면은 n분의 일, 일 더하기 n분의 일 여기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n승 이렇게 될 것이고 이걸 또 역수를 취하기도 좋게 돼 있어요. 에이엔 제곱의 역수는 n이 되겠고 일 더하기 n분의 일의 n제곱이 되겠고 이게 에이엔 제곱의 역수죠. 그러면은 에이엔 플러스 일 제곱의 역수는 여기 n자리에 n 플러스 일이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의 역수는 그대로 n 자리에 n 플러스 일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일 더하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n 플러스 일승 이렇게. 그럼 이제 누구를 대소 비교해야 되냐? 여기다가 일 더한 거, 여기다 일 더한 거, 여기다 일 더한 것과 그러니까 여기 위에 거와 밑에 거 이 대소 비교하는데 이것도 간단하죠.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n을 여기다 곱한 거하고 일을 곱한 거하고 이제 분배를 했다 치고 n을 여기다 곱하게 되면은 n이 여기 이 수열의 n번장에 곱해진 거하고 n 플러스 일 번장에 곱해진 거하고 n 플러스 일 번장에 곱해진 똑같이 n이 곱해지면 이게 더 크단 말이죠. 어? 그리고 여기 일보다 혼자 남아있는 일보다 여기 일에다가 이걸 곱한 것이 또 크다. n이 자연수니까. 이게 다 양수니까. 어. 그래서 이 두 번째 소문항에서 일반항이 나온 수열이 앞에 조건들을, 앞문제 조건들을 다 충족시키니까 이 부등식을 우리가 이제 활용해도 된다는 것을 확인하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등식을 써먹는데 이제 지금 할 것이 비엔이 여기 있으니까 먼저 이런 생각을 하겠죠. 일 더하고 자연로그 취하고 그 다음에 루트 n 곱하고 일 더해보면은 일 플러스 비엔, 일 플러스 에이엔, 일 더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 될 것이고 여기다가 로그 취하고 로그 취하고 로그 취하고 그 다음에 루트 n 곱하고 루트 n 곱하고 루트 n 곱하면은 뭐 똑같은 방향으로 다 부등식 성립한다는 얘기죠. 루트 n도 양수고 엘엔엑스도 증가함수고 해서 똑같은 방향으로 부등식 성립할 텐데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기죠. 여기 계산이 쉽지 않습니다. 여기 에이엔에다가 에이엔 요거 있죠? 에이엔에다가 일을 더하고 또 자연로그를 취하고 이 극한 계산이 만만치가 않단 말이죠. 극한 계산이 만만치 않아요. 자, 그럼 이제 다시 방향을 생각해 보는데 아, 지금 주어진 부등식, 우리가 구한 부등식으로부터 이것을 식을 그대로 만들어가는 방식으로는 좀 곤란하겠구나. 이 계산이 쉽지 않구나. 그걸 확인하고 나서 어떻게 갈까 어떻게 갈까 생각을 해보는데 어, 여러분 이 수열 에이엔을 봤을 때 말이에요. 우리가 뭘 할 수가 있냐면은 limit an 구하는 거 어렵지가 않죠. Limit an. an 자체의 극한값. 왜냐면은 이 부분이 n이 한없이 커짐에 따라 이 부분이 영으로 수렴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자연상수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즉 루트 이분의 일 그걸로 수렴하는 거니까 이거 전체는 영으로 수렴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limit an이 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an 일반항, an 일반항을 봤을 때 limit an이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루트 n분의 일만 없으면은 어떤 양의 상수로 수렴할 거 아니에요. 뭐 그 얘기는 루트 n을 이쪽으로 이항해서 극한을 취하면, 다시 말해서 루트 n을 곱해서 an에다가 루트 n을 곱해서 극한을 취하게 되면은 양의 상수 루트 이분의 일로 수렴한다는 것, 이제 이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알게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뭘 다룰 수 있냐면은 an과 관련된 이런 극한식을 확인했으면은 an 플러스 일과도 관련해서 비슷한 얘기를 할 수 있겠고, 그러니까 an 플러스 일에 루트 n 곱해진 거, 그러니까 an 플러스 일의 극한이라든가 an 플러스 일에 루트 n이 곱해진 것의 극한을 다룰 수가 있겠고, 그러면 그와 관련된 샌드위치 정리로 bn의 극한도 얘기할 수 있고 루트 n bn의 극한도 얘기할 수 있으니까 아, 어떻게 되겠구나. 얘기가 어떻게 흘러가면 되겠구나. 루트 n에다가 이 자리에 bn이 들어간 것, 어? 이 자리에 bn이 들어간 것으로 계산해서 이것과 관련된 식을 마무리를 해주면 되겠구나. 그 얘기입니다. 자, 말로 한 것 좀 가보면은 먼저 limit an이 영이니까 당연히 limit an 플러스 일도 영이 되겠죠. 이게 이제 수렴하는 수열의 성질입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개, 어? 요 두 개가 성립하기 때문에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limit bn, n이 한없이 커짐에 따라 limit bn도 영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부등식으로부터. 그 다음에 루트 n을 곱한 것, an에다가 루트 n을 곱해서 이런 양의 상수를 수렴했다면은 an 플러스 일에다가 루트 n을 곱했을 때도 마찬가지가 아니겠느냐. 뭐 이러면 당연히 뻔한, 뻔히 같은 결과 나올 텐데 이런 것도 조금 정밀하게 하자면, 어? 정교하게 하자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 n 자리에 똑같이 n 플러스 일이 들어가야 같은 값으로 수렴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썼다가 루트 n 플러스 일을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요 식과 같은 식이 되기 위해서 루트 n 플러스 일로 나눠주고 루트 n 곱해주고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확인하고 싶은 것은 요것의 극한값이었는데 아는 것이 요 부분이 루트 이분의 일로 수렴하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일로 수렴하기 때문에 극한의 기본 성질을 써서 같은 값으로 수렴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an에다가 루트 n을 곱해서 극한을 취한 거하고 an 플러스 일에다가 루트 n을 곱해서 극한을 취한 거하고 같은 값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샌드위치 정리로 bn에다가 루트 n을 곱해서 극한을 취한 건 역시 똑같은 값으로 수렴한다는 얘기입니다. 루트 이분의 일로. 되겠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구하라고 한 것이 limit n이 한없이 커질 때 루트 n에다가 ln 일 플러스 bn 요 극한값을 계산하라고 한 것인데 우리가 이걸 직접 계산할 수는 없었고 뭘 할 수 있었어요? 루트 n에다가 bn 곱한 것의 극한을 계산할 수 있어요. 요, 요거, 요게 이제 양의 상수가 된다는 걸 알았단 말이죠. 어, 그래서 요걸 아니까 원래 식과 똑같이 쓰려면은 bn으로 나눠주고 ln 일 플러스 bn 곱해주고 해야 되는데 바로 얘가 어떻게 돼요? 일로 수렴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이제 로그 함수 극한 기본 공식 x가 영으로 한없이 커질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x 요 극한값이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 이제 미적 교과서에서 봤는데 미적 선택하지 않은 학생들도 요건 알아야 되겠습니다. 삼각함수 극한 기본 공식, 로그 함수 극한 기본 공식, 지수함수 극한 기본 공식 요 정도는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이 어 n이 한없이 커질 때 bn이 n이 한없이 커질 때 bn이 영으로 수렴하죠. 어, 영으로 수렴해. 그래서 이 부분이 일로 수렴하는 것이죠. 그래서 루트 이분의 일로 수렴하는 부분과 일로 수렴하는 부분 각각이 수렴하니까 곱의 극한값이 극한값의 곱과 같다 해서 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되겠죠? 이런 문제입니다. 연세대 갈만하죠? 연세대입니다. 음. 그래서 그 좀 정리를 해보면은 첫 번째 소문항은 부등식 두 개를 증명을 해야 되는데 요게 이 한마디로 좀 퍼즐 맞추기 성격이 컸다. 주어진 조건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리고 막히면은 또 안 쓴 조건이 뭐가 있는가. 어, 퍼즐을 뚝딱뚝 맞춘 성격이 컸고, 그 다음에 이 번 문제에서는 뭐였나요? 일단 딱 보고 샌드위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일 더하고 로그 취하고 이렇게 가가지고는 극한 계산이 안 되니까 뭐예요? 이 자리에 bn이 들어간 거하고 똑같구나. 근데 여러분 이제 이런 거 답안지 쓰실 때 에, 요 극한값이 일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고 이걸 bn으로, 그러니까 ln, ln 일 플러스 bn 이 자리를 bn으로 대체해버리는, 이제 아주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수험생들이 이렇게 바로 쓰지 마세요. 어, 이렇게 바로 쓰지 마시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극한의 기본 성질에 따라서 이렇게 된다라고 결론을 내주시는 방식으로, 하여튼 극한에 대해서는 막 함부로 후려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수험생들이. 네, 근데 극한과 관련된 답안지 쓸 때는 좀 원리 원칙에 입각해서 차분히 한 줄씩 더 쓰는 방식으로 답안지를 써주면 좋겠습니다.